안녕하세요, 루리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오늘은 아니라 이어서 찍도록 할 건데, 1편이 15분이 넘겨져가지고, 일부러 1, 2편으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1편 설참해주시면 감사하겠, 설명 참고해주셔야 되고요. 그거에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 액괴만 소개하면 끝나고요. <clears throat> 지루하시더라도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기포가 아니 기포란다 아니라 말하는 게 맞겠다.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흐르기랑 조금 그게 조금 떨어진 것 같아서 물을 추가할게요. 일단은 이걸 밑에도 물을 추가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를 집어들고 아이씨 정말 죄송합니다. 하고 시작해야 돼요. 뿌려야 돼요. 이렇게 하면 <laughs> 완벽한 그런 게 완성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10명이 넘었는데 그 이유가 원래 8명인데 <clears throat> 제가 4개의 계정으로 다 구독을 했어요. 4개의 계정으로 구독을 했기 때문에 원래 7명이에요. 제가 제 계정 빼고는 7명이라서 그거는 넘기진 않았다고 봐야 됩니다. 10명을 넘겼다고 보진 않아야 되고요. 아무튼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 이게 흐르기도 더 세지고 양도 약간, 아주 조금 약간 늘게 돼요. 그러니까 물을 추가하시거나 그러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딱딱하게 굳은 그런 액괴도 물을 추가하시면 딱딱하게까지는 아니면 딱딱하게까지는 아니고 약간 되게 몰랑몰랑하고 그랬는데 굳었다, 약간 굳었다 하시는 거는 물을 추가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공부 때문에 영상 업로드를 잘 못할 것 같아요. 많이 못 올릴 것 같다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2개? 2개, 3개 정도밖에 못 올릴 것 같고요. 적어도 많아도 2개, 3개. 적으면 한 개 일주일에. 그래서 개예요. 번이 개수고요. 영상 올린 개수고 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화요일날 올릴지도 모르고 수요일날 올릴지도 모르는데 가장 올릴 것 같은 요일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이고요. 그래서 금요일날 두 번 올리거나 그렇게 한 번 올리거나 할 것 같아요. 많으면 세 번이고 적으면 두 번, 적으면 한 번, 한두 번 정도밖에 안 되니까 주로 업로드는 금요일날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할 거니까. 근데 주말에는 뭐 시골 가거나 할 것 같기도 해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금요일날에는 올릴 거예요. 매주 금요일 업로드라고 제가 정보에 인터넷으로 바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금요일 업로드. 아무튼 이렇게 되게 잘 흐르는 물을 섞었더니 잘 흐르고요. 양이 더 추가됐어요. 아까는 꽉 차지 않았는데 지금은 꽉 차죠. 네, 아무튼 이게 소개편이었고요. 이건 2편입니다. 이게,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이거 색이 너무 색깔이 연해져서 빨강 액괴를 추가한다고 추가하려 했거든요. 이 애니젓 변괴물. 이거 만드는데 이거 이 3분의, 아니 4분의 2, 1 정도가 없어졌어요. 이거 쪼가리 쪼가리 내가지고, 쪼가리? 쪼가리? 근데 쪼가리? 쪼가리? 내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액괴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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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됐다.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손으로 섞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손으로 섞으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액괴 넣으니까 약간 조금 잘 찢어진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요, 이 영상은 1편보다 먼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영상 업로드 시간이 너무 많아서 길어서, 그래서 이게 먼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한 10분? 10분, 5분, 10분 정도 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약간 더 진해지신 걸 보실 수 있어요. 액괴가 더해져서. 흐르기도, 근데 흐르기가 아까보다는 적어진 것, 흐르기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덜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이겠죠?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저 냠냠 감자칩 언니 있잖아요. 냠냠 감자칩이라는 분 구독해 주시고요. 배다라는 분도 구독해 주세요. <clears throat> 얌감 언니랑 배다 언니랑 반모하고 있고요. 친해지려고 하고 있어요. 얌감 언니는 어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반모하게 됐고 친해지게 됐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 부계가 몽실이 뭉이와라는 부계로 언니를 구독했어요. 얌감 언니랑 배다 언니를 구독했기 때문에. 으악, 어떡해! 그래서 되게 많이 구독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얌감 언니와 배다 언니 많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얌감 언니랑 배다 언니 나이 몇 살인지 아시면 그것보다 제가 더 나이가 많다는 뜻이, 나이가 더 적다는 뜻이니까 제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실 것 같은데, 그렇다고 아신다고 막 퍼뜨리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퍼뜨리시지 마시고요. <clears throat> 막 댓글에 루리님 몇 살 몇 살이에요? 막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저 신고 들어갑니다. 저격 들어가고요. 신고 들어갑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적어도 할 수는 있어요. 나 신고랑 저격 분명히 할 수는 있고요. 욕도 잘해요. 저 욕 잘합니다. 지금. 저 욕 진짜 잘해요. 저 저희 학교에, 저희 반에서 <clears throat> 욕 잘한다고 소문났어요. 싸움도 잘하고요. 제가 남자애들이 대들잖아요. 그러면 주먹 한 방으로 걔네들 KO. 끝. 근데 지금 그 말 왜 하는 거냐. 아, 진짜 한심하다. 네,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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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그리고 여러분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38년 만에 보름달 뜬 거 아시나요? <clears throat> 아무튼 이거 흐르는 랩이고요. 아, 그리고 이거 말 안 해드리려 했는데 이거 말하는 거는 확실진 않은데 저희 아빠가 잠꼬대를 하면서 그냥 말한 건가 아니면 깨서 말한 건가는 잘 모르겠는데 아빠가 되게 현실적이고 진심이 담긴 것처럼 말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약간 이상한 말 같아요. 한이랑 시아준수랑 사귄대요. EXID 한이랑 시아준수.
<clears throat> 제가 시아준수는 들어보긴 들어봤는데 누군지 몰라요. 얼굴도 몰라요. 듣긴 들어봤어요, 이름. 그런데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어떻게 생겼고 어떤 직업이 뭔지 잘 몰라요. 한이는 알아요. EXID를 알면 한이를 알겠죠. 전 EXID를 좋아하는 거로서. <clears throat> 아, 근데 EXID 팬분들은 되게 죄송합니다. EXID 팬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나이가 어려서 팬클럽에 가입할 수가 없어요. 저희 엄마가 말씀해 주시던데 팬클럽에 가입하려면 뭐지? 그 회비? 가입비도 내야 되고 막 그래야 된대요. 졸졸 쫓아다니고 막 그래야 돼서 저는 안 돼요. 마음속으로만 그런 거고. 제가 아직까지는 보이그룹보다는 걸그룹을 더 좋아하고요. 보이그룹도 좋아해요. 제가 유명하거나 알만한 그런 보이그룹. 아, 맞아, 보이그룹. <coughs> 네. 네, 그런 보이그룹들은 다 알거든요. 알만한 그런, 근데 이름은 자세히 몰라요. 저는 엑소는 다 알고 있는 편이고요. 비투비도 육성재밖에 몰라요. 저는 육성재를 굉장히 좋아해요. 조이도 진짜 좋아해요. 조이. 조이, 조이. 조이, 조이. 조이, 조이, 좋아, 좋아. 네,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은 너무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저는 소개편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음속으로만은 러블리너스입니다. 러블리너스. 제가 러블리너스 진짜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엘비스, AOA도 진짜 진짜 좋아하고요. 핑크판다, 에이핑크도 진짜 진짜 좋아해요. 걸스데이도 엄청 좋아하는데 팬클럽 이름이 뭔지 몰라요. 왜냐하면 제가 그 아이돌 소개해주시거나 그런 분들 있잖아요. 아, 그리고 에이핑크랑 러블리즈는 다 알고 있었어요. 에이핑크랑 러블리즈는. 소녀시대도 그 아이돌 유튜브로 소개해주시는 그분 영상 보고 알게 됐고요. 소원입니다. 제 소녀시대는 진짜 제 마음속에 영원한 영웅입니다. 진짜로. 진짜 정말 좋아해요, 소녀시대를. 와, 진짜 나이만 많으면 진짜 졸졸 쫓아다니고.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아무튼 죄송하고요. 그럼 지금까지 루리였고요. 다음 영상에는 무엇으로 영상을 찾아올까요? 그럼 저는 다음 부계에서 찾아올 거고 루리 채널에서 분계에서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